마마님 이번에도 삼대오 참여하는군요. 벌써 재밌겠다.
3대5? 3대5라? 제가 참여를 하나요? 3대5 예고편 올라왔어요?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렇습니다. 휴, 다행이다. 난 또 누가 나 테스트해보는 줄 알고. 다음 주 언제더라? <laughs> 수요일인가? 언제지? <laughs> 아니, 나 테스트해보는 줄 알고 순간 긴장했잖아. 화요일인가? 응. 나 깜짝 놀랐잖아.
마마님 눈동자가 떨려요.
<laughs> 최대한 거짓말 해보려고 했는데, 어떻게든 몸부림 쳐보려고 했는데. <laughs> 연기 능력 없어. 잉. 근데 누구누구 하는데? 나 멤버도 몰라. 같이 보자고? 뻥치네? 아니 진짜 몰라. 왜냐면 다준이가 나한테 이제 마마야 3대5 할래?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어? 3대5? 좋아! 날짜는 이거 이거야! 시간은 이거 이거야! 그래서 어 좋아! 이게 끝이었어. <laughs> 다른 거 나 몰라. <laughs> 아, 3대5는 막 약간 실력에 대한 부담이 없어가지고 롤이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, 쯧! 이야!
올라가 올라가 올라가!
무싸구나.
키아나 키아나 빼야 돼 빼야 돼. 못 사 빼, 못 사 빼, 못 사 빼. Nice nice nice.
미친! 아니 저걸 잡네? 아니
<laughs> 무싸!
사이온 사이온.
와, 선생님 진짜 오랜만이다.
나이스. 요거. 나이스. 직스 봐, 직스 봐, 직스 봐줘.
스킬 없어.
이야, 이야! 선생님!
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? 죽여야 돼. 내가 뭐니까 내가 집에 갈게. 아니 가야 돼. 너 없으면 제일 좋아.
야 이거 잠깐만. 울프님.
예.
죄송한데 저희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조언 좀 얻으려고요.
자, <laughs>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도망치고 싶어. 이게 근데 나는 칼바람이야.
그만.
누가 이렇게 강아지 한 마리 잘 키웠냐?
치마봐요.
아리 되나? 아리 형? 리산 아리 이런 거 안 돼?
리산 아리 갈리오 되지. 근데 아지르도 자생이 되긴 해.
나 따라해봐요. 나는 아지르를 하지 않는다.
아, 이렇게 됐구나.
어! Oh my god! 아니! 피닉스 박! 그러게, 근데 가운데 분은 어떤 분이시길래. 와, 노래 개좋다. 이야, 물진님. <laughs> 아, 요렇게. 아니, 어떤 분이 오시길래 기대해도 되나요? 아, 뭐야, 오늘 빈자리가 생겼다고? 엥? 아. <laughs> 엣? 엣? 진짜요? 아, 오늘 빈자리 생겼다고? 아, 진짜로? 아, 너 뭐가? <laughs> 너 뭐가? 아이, 뭐, 바쁜 일이 갑자기 생겼나 보지. 어. 11월 18일 오후 7시라고 하네요. 이틀 뒤. 이틀 뒤에. 아, 재밌겠다. <laughs> 아, 근데 멤버가 머싸, 선행, 다전니, 후추님, 나?
신상혁이 오신다면 자리 없어도 만들어줘야지 아무래도.
마크크루 사이에 나 혼자 꼈나? 마크크루 사이에 나 혼자 낀 거 아니야? 제가 머싸, 다전니, 선행, 후추님, 나? 이상하네. <laughs> 나만 사람 아니야? 어, 그러네. 나만 사람 아니네?
확실히 선출이라 다르다. 블럭쟁이들 사이에 껴도 위화감이 하나도 없잖아.
엥? 애완동물.
3띵 1늪 그냥 마뫄.
엥.
우리도 설렁단이야. 마크 크루.
<laughs> 설렁단이야. 우리 설렁단이야. 설렁. 근데 아무튼 재밌겠다. 내가 원딜이니까는
원피스 초파 전형이시래요.
뭐, 저 원딜? 근데 롤 너무 안 한 지 오래돼서 되려나? 나 롤 진짜 많이 안 해가지고 급하게 최근에 이제 어제 그 테스트 했다고 했잖아요. 계속 이제 게임하면서 테스트했을 때 롤도 좀 해야 되는데 하면서 그 칼바람 했거든. <laughs> 근데 칼바람을 하는데도 내 캐릭터가 어딨는지 모르겠는 거야. <laughs> 칼바람인데 그 통로 조그마한 거 하나 띡 있는데 거기서도 내 캐릭터 못 찾겠는 거야. 아, 그래서 나 걱정되네. 괜찮겠지, 나 이렇게 못해도. 근데 다른 분들은 최근에 롤 내전을 좀 하고 뭐 이랬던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나 너무나도 민폐되는 거 아니겠지? 근데 5명이 너무 압도적으로 이겨도 좀 그렇긴 해. 맞잖아. 맞긴 해. 나라는 무게추가 있어야지 또 균형이 유지가 되고. 뭐 그런 거지 뭐. 아, 모르겠다. 아, 뭐 아무튼 예, 다행이네요. 유출 아니라서. <laughs> 아니, 나는 누가 나 떠보는 줄 알았어. 왜냐면 저번에 그러는 거야. 내가 저 다음 주에 뭐 롤 일정 있어요 이랬더니 사람들이 3대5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속으로는 벌렁벌렁벌렁벌렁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뭐야? 엥? 3대5 있다는 걸 얘기를 했나? 안돼. 벌렁벌렁벌렁 어떻게 알았지? 안돼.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얘기해도 되는 건가? 벌렁벌렁벌렁. <laughs> 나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고. 흠. 마마가 롤 하는 거 힐캠 아니면 3대5잖아. 혹시나 내전 할 수도 있는 거지. 사실 그 아부내전 뭐 오늘 하지 않았나? 그것도 불러줬는데 내가 너무 롤을 안 해가지고 내 맛배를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나 참여 안 했거든. 롤 너무 안 하다 보니까는 내 맛배를 아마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참여 안 했어. 완전 동급 내전이면 하려나 싶었다고요? 아이, 더 안 하지 아무래도. <laughs> 아니, 왜냐면 난 밑바닥 중에서도 밑바닥인데 내 맛벨 어떻게 찾아. 밸런스 100% 안 맞아. 발로는 자신 있다고요? 발로도 자신 없어. 내가 뭐 어떻게 하든 사람들은 나의 그 윗배를 생각한단 말이야. <laughs> 나의 실제 실력보다 한 단계 윗급을 자꾸 생각해가지고 발로란트 내전도 좀 애매해. <laughs> 아, 근데 발로란트를 그렇게 많이 했으니까 뭐 쩔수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게 뭔가 내전을 하면은 내가 내 자신이 나의 플레이를 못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아. 사실 그냥 솔랭처럼 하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뭔가 내가 솔랭을 함으로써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있을까봐 <laughs> 자꾸만 이게 몸이 앞으로 나가지고
그래도 이게 3대5라서 확실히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음.
같이 하려고 하다가 이제 이상한 포지션에서 총 쏘고 막 이거에 반복됨. 아, 디토합니다. 3대5는 뭔가 일단 수적 우위에 있다는 그 편안함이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팀에 이제 든든한 아군들이 있다. 멤버들부터 봐봐. 어? 다전니, <laughs> 선행이, 머싸. <laughs> 그리고 이번에 후추님 깔, 아, 든든해. 너무 든든해! <laughs> 만약에 내가 3대5에서 그냥 개똥 쌌어. 개똥 쌌어. 그렇다고 탓할 사람 아무도 없어. 나를 탓할 사람이. 그리고 탓을 하더라도 기분 안 나빠. 마구 탓하라. 나를 마구 탓하라. 그냥 떡떡이로 그냥 너무 잘 해준다는 것이지.
그냥 마음 편안하게 하는 거지요. 전 좋아요. 맞아. 그래서 화요일 좀 기대돼. 재밌겠다. <laughs>